지난달 십오일 친구와 주고받던 메신저 대화도, 택시 호출도, 결제도 모두 멈췄습니다. 카카오 서비스 데이터가 저장된 경기도 성남의 SK C&C 데이터 센터에서 불이 나 서비스 장애가 발생한 겁니다. 카카오톡으로 업무를 보던 사람들은 황급히 다른 서비스를 찾아야 했고, 카카오 결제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으면서 소상공인의 피해도 컸습니다. 하지만 카카오의 서비스가 완전히 복구되는 데까지 백이십칠 시간 삼십 분, 무려 오 일이 넘게 걸렸습니다. 카카오톡과 그에 따른 여러 서비스로 많은 것을 해결하던 사람들의 일상은 그야말로 패닉이었습니다. 국내 카카오 이용자 사천칠백만 명, 스마트폰이 있는 국민 대부분이 이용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의 삶에 깊숙이 파고든 카카오. 그렇다면 카카오의 서비스 복구가 이토록 늦어진 이유는 무엇일까? 핵심은 재해복구 시스템 부재에 있었습니다. 재해복구 시스템이란 메인 서버와 똑같은 서버를 여러 곳에 분산해두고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미국 구일이 테러 때 재해복구 시스템이 잘 운영됐던 기업들은 데이터를 잘 보호할 수 있었고, 이를 계기로 금융권의 재해복구 시스템이 의무 도입됐습니다. 그렇다면 카카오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첫째, 데이터 분산과 함께 비상 상황에 대한 훈련도 되어 있어야 하는데 카카오는 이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둘째, 카카오의 경우 자체 데이터 센터가 없을 뿐더러 중요한 이중화에도 허점이 있었습니다. 카카오는 데이터 보관 자체는 이중화가 됐지만 서비스 이중화는 충분하지 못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용자의 데이터는 사고에 대비해 따로 보관했지만 제이의 서비스 시스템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던 것이죠.
복구가 지연된 원인은 서비스의 주요 데이터와 서비스 응용 프로그램의 이중화 조치는 되어 있는데 개발자들의 주요 작업 및 운영 도구가 이중화되지 못한 데 있습니다.
아이티 네트워크 기반 비즈니스를 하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우리가 아마존의 케이스를 보더라도 뭐 그쪽에도 이제 기계들이 돌아가니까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날 텐데, 그들의 경우에는 이제 이중화 체계나 우리가 늘 얘기했던 등등의 이제 그 별도의 중복 투자를 통해서 어, 이런 위험이 삼십 분 안에 해결이 되도록 하는 경우를 저희들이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런 걸 보면 카카오의 이번에 이 사태는 분명히 우리가 바람직한 수준에 있어서의 어떤 이중화 체계나 또는 중복 시설 뭐 이런 것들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모자란 점이 있다고 보이고요.
이번 사고로 좀 더 고민해야 할 문제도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특정 서비스에 사회가 지나치게 의존한 것이 이번 사태를 키운 원인이란 지적이죠. 이 때문에 대책을 마련할 때 단순히 재난 매뉴얼을 만들거나 데이터 센터 설비 규정을 강화하는 것에 그치면 안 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실제로 정부가 해야 되는 건 지금 뭐 유럽이나 미국이 하고 있듯이 반독점 규제 법안 정비하고 뭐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 이런 것들 정비해야 되는 거예요. 사회가 너무 하나의 회사, 하나의 서비스에 너무 의존도가 심해지는 걸 반독점 규제 법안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해야 되는 거고, 징벌적 과징금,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통해서 그것이 고의든가 아니면 그것이 실수라 하더라도 너무도 큰 어떤 피해를 입혔다. 일반적인 손해배상보다는 훨씬 더 많은 손해배상을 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어야 기업들이 아, 우리는 요만큼 돈을 버는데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이렇게 안주하질 않는단 말이에요.
카카오 서비스 복구 기간 동안 정부의 대응도 분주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이번 복구 상황을 긴급재난 문자를 통해 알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현황이나 지진 경보가 아닌 민간 기업의 상황을 정부가 재난안전정보로 분류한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카카오가 일상에 미치는 파급력을 생각할 때 적절한 조치라고 판단한 겁니다. 정부는 앞으로 데이터 센터를 국가 재난대응체계 안에 포함시켜 관리할 계획입니다. 재난안전법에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을 재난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카카오 사건이 우리 사회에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우리가 대비해야 할 재난이 하나 더 늘었다는 것. 더 이상 비가 와서 건물이 물에 잠기고 불이 나서 대피하는 것만이 재난 상황은 아닙니다. 데이터 재난에 제대로 대비하지 않는다면 제이의 카카오 사태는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